동작구가 오는 29일부터 흑석동의 주민센터에서 임대주택 하루학교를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. 정부 및 서울시는 청년 신혼부부, 노년층 등 다양한 계층의 주거 안정을 위해 맞춤형 공공임대주택 사업을 개발하고 지속적으로 임대주택 공급을 확대하고 있습니다. 주요 내용은 한국토지주택공사 및 서울주택도시공사에서 시행하는 전세임대, 매입임대, 영구임대 등 임대주택 사업의 유형, 신청 자격, 신청 방법, 가점 항목 등입니다. 동작주거복지센터 관계자가 강사로 나서 임대주택 및 기타 주거 취약 계층을 위한 주거복지 서비스 전반에 관해 꼼꼼히 소개하며 모집 인원은 구민 50여 명입니다. 또한 참석자의 소득, 무주택 기간, 세대주 여부 등 개인별 조건을 고려한 1:1 맞춤형 주거 상담을 진행할 계획입니다. 신청 기간은 오는 25일까지이며 관할동 주민센터나 구청 사회복지과로 방문 또는 전화 접수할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바른언론 국민의소리TV 이지윤 기자였습니다.